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티비입니다. 자, 어느덧 그렇죠. 예, 이월의 마지막 거래일이자 이월의 마지막 시간에 특징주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이 아이스크림 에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뭐예요, 여러분들? 아, 그렇죠. 예, 오늘 아침에 관심 종목이었죠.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그렇죠. 이 종목을 왜 올려드렸는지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뭐예요? 이 최초의 가격이 얼마였죠? 왜 조금 변경돼 있나? 삼천구백 원을 기준으로 했었네요. 삼천구백 원을 기준으로 했었는데 이 삼천구백 원을 기준으로 한 이유가 뭐예요? 이 삼천구백 원이 앞에 있던 전 매물대를 지켜야 되는 자리였잖아요. 그래서 이거 올려드렸고 앞에 있는 매물을 다 받은 걸 우리가 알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관심 종목으로 올려드렸는데 일단은 시간의 상한가를 쳤습니다. 그렇죠? 예, 그, 이 종목의 목적지는 어디예요? 여기 넘어가는 거겠죠. 그렇죠? 아마도 제가 봤을 때 여기 넘어가는 건데 일단은 시간의 상한가니까 이 십 퍼센트대에 있는 매물대를 제가 끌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여기 딱 십 퍼센트 예, 매물대 목적지가 딱 걸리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이 차적인 매물대고 제가 봤을 때는 여기까지는 한번 올라가 볼 만해요. 그렇죠. 여기 왼쪽에 있는 양봉의 머리 여기까지 이거 돌파는 잘 모르겠고 여기 있는 양봉의 머리까지는 올라갈 만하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제 제가 컴퍼니 K 영상 올려드렸잖아요. 얘는 이제부터 이십일선 안 깨면 들고 간 자리인데 갭 떠가지고 어디 지지했어요? 앞에 있던 매물대를 지지하고 올랐죠. 그래서 우리가 갭 뜬 종목은 매물대 지지 상승이 최고라는 걸, 예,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말한 것들이 예, 꿈이 현실이 되면은 굉장히 크게 올라가죠. 예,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케이디 같은 경우에는 시간의 상한가인데 뭐 볼 수 있는 게 없죠. 누가 이런 자리에서 종배를 하겠냐마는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여기, 그렇죠? 앞에 있던 매물대를 일부러 깨고 올라왔죠. 그러니까 이게 개미털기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매수를 할 수 있는 자리였고 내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만 좀 적극적으로 제가 이렇게 끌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삼월 달에도 장이 좋을 거예요. 삼월 달에도 장이 좋을 건데, 그렇죠? 중요한 건 뭐예요? 월봉 마감만 중요하면 돼요. 여러분들 이월 동안 어떻게 됐어요? 장이 이렇게 지지 상승하다가 지지 상승하다가 막판에 고꾸라졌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한 번의 첫 방향성을 잘 먹고 마지막 주로 조심하면 돼요. 이월 달이 딱 이렇게 코스닥 차트가 이월 달이 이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플레이디는 또라이죠. 플레이디는 또라이입니다. 누가 이런 걸 종배를 하겠어요? 물린 사람이나 이거 들고 있겠죠. 그렇죠? 뭐 여러분들한테 탈탈 털어먹으려고, 예, 오늘도, 예, 그렇죠? 예, 갭점프를 해줬습니다. 그렇죠? 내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 위와 같은데 여기 상한가의 머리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솔본도 이런 자리에서 이 밑에서 이거 이십일선을 지지하는 양봉일 때 여기서 잡는 사람은 모르겠는데 이거 여기서 잡으신 분들은 그렇죠. 매수가 빵점이죠. 예, 매수가 빵점이고 이것도 그냥 매물대만 좀 끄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 퍼센트대니까 예, 시간의 상한가니까 여기 위에 있는 매물대만 보면 되겠죠. 근데 솔보는 내일 상승하기 좋습니다. 예, 솔보는 예, 내일 상승하기 좋습니다. 솔보는 내일 상승하기 좋기 때문에 한번 천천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거는 저도 예, 그렇죠. 매매 타점이 나오면은 여러분들한테 예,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솔보는 좋은 종목입니다. 죽어도 좋은 종목이에요. 예, 그렇죠. 당장 내일 못 올라가도 좋은 종목이고, 와, 이 에스텍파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늘 매매하다가 말았어요. 이 전고점을 딱 돌파할 때, 그렇죠. 여기까지 일 차고 여기까지가 이 차인데 나머지를 못 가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시간에 상한가를 갔네요. 재수 없어라. 나쁜 새끼들. 자, 아무튼 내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도 위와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삼목에스폼은 이거 우리 스윙주였던 것 같은데, 예, 좀 기억이 안 나네요, 여러분들. 이 삼목에스폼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이놈이 여기 십 퍼센트대의 매물대가 여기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걸 넘어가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근데 돌파하기 전과 돌파한 후는 다르다고 얘가 여길 넘어가게 되면 여기까지 갑니다. 예, 이거는 내일 타점이 나오는지를 보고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아, 그렇죠? 여기를 넘어가느냐 마느냐의 싸움으로 예, 그냥 단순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잠시만요, 여러분들. 애니플러스. 애니플러스는 여러분들 어디랑 게임 들고 간 자리겠어요? 여기랑 게임 들고 간 자리인데 여기는 너무 높죠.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물려 계신 분들은 여기 기준으로 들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만약에 앞에 있는 매물을 예, 그렇죠? 여기까지 그렇죠? 받은 거라면은 여기를 돌파해서 올라가는 게 단기적인 목적지가 될 수도 예, 있겠죠, 여러분들. 애니플러스 팔 퍼센트, 팔 퍼센트니까 팔 퍼센트면 어디야? 자, 봅시다. 여기 있는 매물대가 걸리죠. 여기 있는 매물대를 지지하고 이 전고점을 돌파해서 오를 것인가 말 것인가, 예, 그 정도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는 위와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따, 이거 에스브이인베스트먼트 제가 여기서부터 스윙하자고 했죠. 여기서부터 스윙하자고 했나요? 그렇죠? 목적지를 덜 갔죠. 이런 것들은 예, 기준선을 지지할 때 다시 잡아야 된다고 했죠. 그렇죠? 얘가 여러분들 좋다고 한 이유가 뭐예요? 얘가 여기까지 매물을 받아둔 게 있어서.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시작점은 여기가 될 수 있었고, 만약에 앞으로 이놈은 여기를 넘어간다면 이 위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차트상의 근거 정도는 예, 가지고 있다 예, 라고 보시면 되는데, 당장 내일 올라갈 수 있을까요? 예, 그건 저도 모르겠습니다. 예, 이것도 매물대를 좀 끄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 점 육 퍼센트. 여기를 지지하고 이걸 통째로 돌파슛 한다? 예, 그렇죠. 통째로 돌파슛을 해야만 오를 수 있는 자리입니다. 자, 와이비엠넷은 꼬리가 길죠? 오르면 꼬리의 반입니다. 예, 더 이상 뭐 할 말이 없고, 에이피알 같은 경우에는 오늘 매매하다 실패한 거죠. 여길 지키면은 이 위를 보자고 했는데 실패한 거죠. 이거 내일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한성크린텍. 이 여러분들 이거 하락하다가 시간외로 갭 뜬 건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고 했죠? 그렇죠? 앞에 있던 매물대를 돌파하지 못하면 갭에서 음봉으로 무너진다고 했죠. 그렇죠? 이게 어제 뭐가 있었는데, 음. 얘는 앞으로 더 상승하려면 간단하게 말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이십일선을 지키면서 올랐기 때문에, 그렇죠? 이게 개미털기라면 이십일선을 다시 회복해서 지키면서 앞으로 상승 추세를 이어나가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예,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연휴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